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북한산 더샵에 다녀왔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총 552세대 8개 동으로 최고층 20층에 용적률 247%, 사용 승인일은 2017년 12월 18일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3호선 홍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22분 정도 소요되고 여의도역까지 32분 정도 걸리고 강남역까지 44분 정도 소요됩니다. 82A형 24평형, 전용 59제곱의 경우 21년 10월 9억 8,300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23년 1월 2억 5,300만 원 내린 7억 3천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23년 3월 5,400만 원 오른 7억 8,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지만 5년 전인 18년 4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9,400만 원으로 최근 거래된 7억 8,400만 원 대비 1억 9천만 원, 여전히 31.9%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등록되어 있는 매물로는 102동 15층이 8억 3,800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7억 8,400만 원 대비 5,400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102동 14층이 4억 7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6%입니다. 180형 32평형, 전용 84제곱의 경우 21년 8월 13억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23년 2월 3억 3,500만 원 내린 9억 6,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지만 5년 전인 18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8억 1,500만 원으로 최근 거래된 9억 6,500만 원 대비 1억 5천만 원, 여전히 18.4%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등록되어 있는 매물로는 107동 고층이 10억 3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9억 6,500만 원 대비 6,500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103동 16층이 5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3.3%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확인해보면 18년도 물가상승률은 1.5%, 19년도 0.4%, 20년도 0.5%, 21년도 2.5%, 22년도 5.1% 상승하였습니다. 5년 전 가격에서 31% 오른 아파트 값은 물가상승률 대비 명백한 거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층이 5억 7천만 원, 전용 59제곱 16층이 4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834대 세대당 1.51대로 적당한 편이고 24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6만원 정도, 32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2만원 정도 나옵니다. 24평형의 공시가격은 6억 8,800만원, 32평형의 공시가격은 8억 6,500만원입니다. 그리고 24평형의 보유세는 약 97만 7,760원이고 32평형의 보유세는 약 142만 3,800원입니다. 단지 주변에 서울홍제초등학교, 홍은중학교, 사립명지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주변 상권으로는 이마트 은평점, 하나로마트 군위점, 이랜드리테일 NC불광점이 있고 근처 종합병원으로는 1.5km 거리의 의료법인 동신의료재단 동신병원, 2.5km 거리의 세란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학원 48개, 병원 125개, 약국 41개, 마트 4개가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 악화로 최근 아파트 전셋값이 떨어지면서 계약했을 때보다 전세 보증금이 더 낮아지는 역전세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수도권에서 발생한 역전세로 추정되는 거래만 4만 5천 건에 달했습니다. 지난 2020년부터 치솟기 시작한 전국의 아파트 전셋값은 지난해 고점을 찍은 뒤 지난해 말부터 2년 전 가격을 밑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새로 계약을 할 때는 집주인이 차액만큼 세입자에게 돈을 돌려줘야 하는 역전세가 발생하는데 전세가 하락폭이 큰 수도권에서 더욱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돌려준 역전세액도 분석해봤더니 서울은 평균 1억 7천만 원, 경기와 인천은 각각 1억 원을 돌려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일 집주인이 이 돈을 돌려줄 능력이 없다면 이젠 아파트에서도 보증금 미반환 사고로 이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올해 1분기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아파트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사고 금액은 2,253억 원으로 집계돼 이미 지난해 전체 사고 금액의 85%에 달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올해 말까지 집값과 전세값의 추가 하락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집값과 전세값의 차이가 적었던 갭투자 매물들에서 보증금 미반환 사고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